많은 분들이 교육의 미래를 걱정하는데요. 교육의 미래를 누구보다 더 걱정하는 분이 바로 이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지자체장들의 방을 들여다보면 그 지방의 오늘과 내일이 보인다. 지방을 보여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자체장의 방은 아니지만 대구교육의 미래를 볼 수 있는 중요한 방으로 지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방시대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여기가 교육감님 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육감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지금 업무를 보고 계시다가, 예.
예. 네.
오늘 교육감님 방을 좀 보러 왔는데요.
아, 네. 아유.
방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유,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잘 지내시죠?
교육감님 잠시. 아, 네.
오.
지금 당장은 불안해도 모두 함께 찾아가도록 학교를 믿고 기다리며 아이를 위해 손 맞잡아요.
걔를
믿어요.
아이요.
함께해요. 우리 학교.
어머!
<laughs>
최고의 선물이네요.
아, 네. 괜찮았나요? 저희 선물?
네, 어머, 우리, 네.
아, <laughs> 그리고, 예, 이것도 받으세요. 교육감님.
저랑 똑같은 거 하셨네요.
<laughs> 네. 믿어요.
우리 이 배지 계속 달아주세요.
함께해요. 우리 학교. 그렇죠. 네.
네.
소개해드릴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벽면에 빼곡하게
네, 제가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정리가 잘 돼 있는데요.
네, 네. 제가 학교에 가면 학생들이 만든 여러 가지 편지, 그리고 작품, 선물들, 이런 게 좀 있어요.
<laughs> 네. 네, 지금
예, 그 중에 가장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네, 어머, 예, 예쁘죠?
이게 꽃다발 아닌가요? 너무 예뻐요. <laughs> 네.
초등학생들이 직접 만들어준 꽃다발이에요. 하나하나 보면 꽃, 아니, 그 꽃술도 있어요.
와. 네.
네, 예, 예.
그러네요. 꽃잎, 꽃술.
네.
와.
그리고 여기 안에까지 다 넣어놨어요.
안에도 꽃이 다 <laughs> 들어있네요.
네. <laughs> 네.
뭐 감사합니다.
아, 많죠.
아이들이 만든 선물들이 많아요.
네.
이건 또 뭔가요?
아, 네. 영경초등학교 갔을 때 거기는 개교한 지 얼마 안 됐어요. 21년도에 개교한 학교거든요.
아.
네, 보면 학생들이 이렇게 카드를 다 만들었어요. 우리 학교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1학년 학생들이, 중요한 거는 1학년이에요.
와. 1학년 학생이에요. 와.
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Yes, I can. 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I can Make you happy. I really
이거는 또 어떤
이거는 우리 대구교육박물관이 전국 최초로 만들어진 교육박물관이거든요. 학생들이 직접 조립해서 또 저에게 선물을 줬어요.
직접 학생들이 조립해서 선물하신 거예요.
제가 선물 좀 많이 받았죠.
와, 와, 너무 부러워요, 교육감님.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학생들이 또 실력도 좋은데 특히나 교육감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정성 어린 선물을 해줬는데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 교육감님.
네. 예. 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옆에 보니까 와, 예사롭지 않은 사진인데요.
<laughs> 향교에 이제 매년 제례를 지내는 날이 있는데요.
네.
제사를 집전하는 초혼관이 있는데, 네, 그 분들이 남성이셨어요.
초혼관이요. 예. 보통은 다 남성이시잖아요.
예, 예.
예.
향교가 원래 교육하는 기관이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교육하던 곳이었는데.
네, 그래서 교육을 하는 이제 최고 책임자로서 잘 해달라는 의미로, 네, 초혼관을 지냈습니다.
이렇게 여성이 초혼관이 되신 거는 거의 우리나라 최초 아닌가요?
네. 예.
와, 굉장히 또 의미 있는.
예. 네.
네. 또 역시 교육감님이시다 보니까 책도 많네요.
네.
볼까요?
교과서도 있고요.
네, 교과서 한국사.
네, 예. 우리 교육청에서 아이들 기초학습을 도와주기 위해서 만든 책들, 알찬 시리즈 이런 것들 있습니다.
<laughs> 네. 요즘 또 기초 학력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기초 문해력을 잘 우리 학생들에게 지원해주기 위해서. 네.
최근에 보니까 또 대구교육청이 기초학력 부분에서 또 높은 평가를 받아서 최우수상을 받으셨더라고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gasps> 예.
그리고 이제 경제 금융 교육도 네, 아주 중요해요.
경제, 금융 교육이요. 필요하죠. 어릴 때부터 해야 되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도박에도 막 많이 빠진다고 하는데, 일확천금은 없습니다.
없죠.
네.
예.
어릴 때부터, 네, 이제 학교 급별로, 예, 교육에 대해서 올해 모두 완성을 해서 발간을 했습니다.
그런 걸 어릴 때부터? 예.
예.
이 칸에 보니까 자녀 교육 가이드북이 있는데,
예. 우리 교육청은 굉장히 학부모 교육에 대한 역사가 깊습니다. 네. 그래서 매년 이렇게 학부모 교육에 관한 가이드북을 발간을 해왔습니다. 유치원부터 있습니다. 네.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1학년 3학년, 그리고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중학생, 그리고 일반 고등학교, 그리고 직업계 특성화 마이스터 고등학교.
거기까지요.
예, 예.
특성화 마이스터고까지.
네, 특수교육 부모님들도 있습니다.
특수교육 부모님들을 위한 가이드북도 있고요.
네.
와, 책상 위를 보니까 정말 일을 많이 하시는 교육감님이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네. 좀 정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좀 산만해서요.
네.
<laughs> 이거 뭐.
<laughs> 일이 워낙 많으시다 보니까 또.
아, 네.
지금 교복 모델 하신 게 아닌가요?
네. 아, 학생들이 네.
우리 학생 모델들과 함께 하신 거죠?
학생들이 정말 잘했어요. 네.
와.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취임해서 착한 교복.
네. 아, 취임 이제 막 하셨을 때.
우리, 네. 그 학생들이 이제 겨울에도 너무 짧은 치마 교복을 입거나 너무 이제 꽉 조이는 교복, 그 다음에 추운데도 따뜻하지 않는 교복, 이런 교복들을, 네. 그래서 네.
그럼 처음 취임하시고 이제 교복을 또 이렇게 바꿔주신 거네요.
예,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이제 공모도 하고 학생들 입혀봐서 패션쇼도 원하는 학생들 모집해서 했었어요.
네. 또. 아. 그래요.
이제는 교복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아니, 근데 교육감님 방에 오니까요. 볼 게 너무 많아요.
별의별 게 다 있죠. <laughs>
<laughs> 왜냐하면 교육과 관련된 이제 자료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소개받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중등 수업 특강 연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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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도 같이 들어봤어요. 들어보고, 예, 뭐, 아, 네, 요거는 안 돼요.
많이 적으셨네요. <laughs> 아, 보면 안 되나요? <laughs> 비밀인가요, 교육감님?
네, 예, 네.
궁금한데요. <laughs> 안 보여주시니까.
내가 우리는 매 학년에 공부를 잘하는 거를 바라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특강의 내용이, 매번 아이는 실수를 하는 게 더 낫다. 다양한 실수와 실패를 해보면서 커나가면 오히려 스스로를 견뎌낼 수 있는 역량이 만들어진다. 이런 내용이에요.
좋은 내용이네요.
네, 예.
예.
실수하고 실패를 해야 아이는 성장합니다. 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평생 실패하고 실수하지 않고 대학 가거나 사회에 가면 그때 한번 실패하거나 실수하면 너무 좌절하게 돼요.
아, 맞습니다.
네.
정말 다 적어 두신 거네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네, 그런 것들을, 네, 적어서.
특강 들으시면서. 그리고 지금 화면에 뭐 보시던 중이셨어요?
아, 네네. <laughs> 이건 살짝 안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아, 원래 뉴스에도 좀 났었는데 내년에 우리 대구교육청에 교사 정원 감축이 많아요. 그래, 특광역시 중에는 우리 교육청이 상대적으로 학급당 평균이 조금 낮은 편에 해당이 됩니다.
아.
서울, 부산, 경기, 인천보다. 그래서 내년 감축이 좀 많아서 이걸 어떻게 최대한 좀 완화할 수 있을까?
최소화시킬까?
네, 이 부분을 좀 살펴보고 있는 중인데요. 네, 최선을 다해서
네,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서 조금 이해해 주시고, 네, 미리미리 조금 준비하면 급격한 부분이 좀 나중에는 좀 줄어들 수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의 고민, 네, 현안 고민입니다.
가장 또 현안이시군요.
네, 네.
와, 정말 고민이 담겨 있는 그런 또 책장.
네.
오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정말 학생들에 대한 애정, 사랑이 넘치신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마지막으로 우리 대구 교육감으로서 교육을 이끄는 철학을 또 듣고 싶습니다.
학생의 성장과 발달은 학생들과 선생님 그리고 중요한 학부모님 이 3주체가 함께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우리는 공동체지 않습니까? 함께 성장한다. 대구 교육의 비전입니다. 이 비전이 실제 현장에서 그대로 녹아났으면 좋겠다. 이것이 제가 우리 대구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아이들에게 바라는 바이고 그렇게 키워주는 게 우리 교육을 하고 있는 모든 선생님과 저의 목표입니다.
네, 저희 지방시대에서도 대구교육의 미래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감님, 마무리하기 전에요.
네.
저희 지방시대에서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네.
인구 늘리기 프로젝트인데요.
좋습니다.
예, 너무 좋죠.
네.
예, 또 인구가 늘어야, 학력 인구가 늘어야 교육의 힘이 또 생기는 거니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신생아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물, 내복 선물을 드리는데요.
이야, 괜찮네요.
네. 네, 그 선물을 두고 교육감님과 제가 게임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저도 사실 <laughs> 네, 그 게임을 어떤 게임을 할지는 교육감님이 정해주시면 되겠어요.
아, 제가 정해야 되나요?
네. 어떤 게임을 할까요?
글쎄, 게임을 빨리 달리기 할 수도 없고 안에서. 네.
<laughs> 달리기 자신 있는데요.
네.
<laughs>
네. 학교에 한번 가봤더니 아이들이 요즘도 이런 놀이를 하더라고요.
어떤 놀이요?
묵찌빠. 네.
아, 추억의 묵찌빠로 할까요?
한번 해볼까요? 할 줄 아세요?
그럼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자, 한 판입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해야 돼요.
한번 하셔야죠. 예. <laughs> 저도.
네. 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이거 뭐야, 이거. 다시, 다시.
오늘 너무, 네, 가위바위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정말 엄청난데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자, 합니다. 빠!
빠.
묵! 오, 잘하시는데요. 묵! 빠!
빠! 몽! 아, 이겼어요. 아, 네.
아, 잘할 수 있었는데.
네. 네, 제가 이겼지만 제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네.
네.
제가 내복을 네. 제가 보내드릴게요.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괜찮을까요?
네.
제가 졌지만.
예, 그렇지만 이긴 걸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긴 와, 감사합니다.
네. 네.
교육감님이 또 신생아 우리 프로젝트에 또 내일을 선물해 주신다고 하니까 감사히 받으면서 오늘 방구경도 너무 잘했습니다.
예. 네. 네.
교육감님.
네. 한 번씩 또 오세요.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네.
네, 잘 봤습니다. 또진영.
네.
오늘도 지셨어요.
제가 특훈을 좀 받아야겠어요.
네, 방송 끝나고.
게임 울렁증이 있네요.
특훈 시작하시죠.
<laughs>
네. 어쨌든 인터뷰를 보니까요. 제가 가장 좀 공감이 갔던 부분이 학교, 학생, 학부모 이렇게 새 교육 주체가 축이 돼서 서로 협조하고 이 팀워크를 가지지 않을 때는 건강한 교육 현장을 만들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대구 교육이 아무래도 주목하고 있는 또 주목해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직접 이 교육감 방에 가서 교육감 만나보시니까 좀 어떻던가요?
네, 정말 방에 가보니까 더 진심이 느껴졌는데요. 일단 학생들에게 받은 선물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손으로 만든 뭐 종이 목걸이, 종이 꽃다발, 목공 제품, 그린 그림들 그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다 간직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화면에서도 보셨지만 착한 교복, 2019년에 강은희 교육감이 처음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정말 엄마의 마음, 학생들을 사랑하는 교육자의 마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그런 마음으로 대구 교육을 잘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